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사무엘상 십육 장 삼십, 어, 십삼 절 말씀 우리 장로님 봉독해 주셨는데 그 말씀은 이스라엘 왕조 역사의 초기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어, 첫 번째 왕 사울이 건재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던 사무엘 선지자에게 다시 그에게 명령해 주시기를 이새의 집에 가서 하나님이 택한 자에게 왕이 될 사람으로 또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첫 번째 왕 다윗, 어, 사울이 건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미 사울을 버리신 것처럼, 그리고, 어, 새로운 왕을 하나님은 준비케 하도록, 어, 다윗에게 기름을 붓게 하셨다. 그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실제적으로는, 어, 상징적으로는 두 명의 왕이 이스라엘에 존재하게 되었다. 겉으로 드러날 때는 사울이 그렇게 왕으로, 어, 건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사울을 왕으로 생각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또 여기시는, 어, 후계자 새로운 왕으로 하나님은 어린 다윗을 그렇게 기름 부어 왕이 되게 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본다 할지라도 사울이 왕이 있고 그리고 다윗이 새로운 왕으로 또 동시대에 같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받은 동시대에 그래서 두 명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정해 보았습니다. 먼저는 첫 번째 왕 사울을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라고 하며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삼으라고 하나님은 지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으로서 사울을 첫 번째 왕으로 세우게 되었죠. 사울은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서 어, 계산을 해볼 때 사십 세 왕이 되어서 사십 년간 왕위에 있었다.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이 년쯤 되었을까요? 어쩌면 기다리던 제사장 사무엘 선지자가 늦게 오니까 자기가 제사를 집례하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을 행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노를 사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라고 하며 어쩌면 왕이 행할 수 없는, 즉 제사장만 할 수 있는 그 일을 왕이 그 자리를 범하여서 자기가 제사를 집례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크게 이렇게 책망을 받고 더 나아가서는 그 나라, 그 왕위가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경고를 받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더 나아가서는 다른 지도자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이끌게 하시겠다라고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편에서 사울은 이렇게 더 나아가서는 아말렉 전투에서도 그가 대대적인 승리를 거두었지만은 그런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그 승리를 제대로 깔끔하게 처리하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서 또 하나님 앞에 결정적으로 버림받는 사건이 되고야 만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왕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이 지시하신 바대로 출전하여 가서 대대적인 승리를 거두었지만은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깔끔하게 정리를 못한 것, 그래서 자기 아량을 베풀어 가지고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를 앞세워서 일들을 그렇게 처리한 것에 대해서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노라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울을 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돼서 그러하다 할지라도 사울은 사십 년간 왕위에 있게 되게 되죠. 사십 살에 왕이 되어서 그래서 팔십 세에 전사하기까지 왕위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전투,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길보아산에서 이렇게 전사를 하게 되고, 어, 사무엘상 삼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짐에 부상을 입고 어쩌면 자기 스스로, 어, 자살하여 죽는 것처럼 그렇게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나이 팔십 세쯤이 아니겠는가. 하나님 그를 버리셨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 사십 년간 왕위에 재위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도 내면적으로는 다윗을 그렇게 키워오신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왕 사울의 모습이었고, 두 번째 왕이 등장하죠. 오늘 본문 말씀에 십육 장 십삼 절에 사무엘이 기름 불병을 가져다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제사장을 세우든지 선지자를 세우든지 왕을 세우든지 적어도 이 삼 대 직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자에게 세우도록 그렇게 세워지게 됩니다. 그 중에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권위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범할 수가 없었고, 그분이 혹여나 잘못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이지 사람의 방법으로 어, 어느 누구랄지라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함부로 손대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그의 권위를 보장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사울도 사십 년간 왕이 있었, 있었, 있었을 때 다윗도 함부로 사울 왕을 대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어쩌면은 사울이 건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기름 부어서 왕이 되게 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죠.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열두 지파 중에 유다 지파 출신으로 말해주고 있고 삼십 세의 왕이 되어서 사십 년간 어, 재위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초의 기름 부음 받은 오늘 본문에 그의 나이가 약 열다섯 살 정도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어 이제 다윗의 이름이 등장하게 되고 사울의 치세 가운데 그가 해야 될 일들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의 헌신적으로 어 그렇게 충성해가는 다윗이 성장해가는 그런 면모를 사무엘상에서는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세 번 기름 부음을 받게 되죠. 한 번 기름 받는 것도 참 영광이기도 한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세 번 왕이 될 것에 대해서 기름 부음을 세 번이나 기름 붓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 열다섯 살에 받았다면 이제는 두 번째 기름을 부음 받을 때는 사무엘하 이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명실상부한 사울 임금이 전사하고 나서 나라가 어수선할 때 다시 피신생활했던 다윗이 돌아와가지고 나라를 정비하고 그래서 혼란한 가운데 나라를 다시 세워가고 유다 지파 중심으로 그가 헤브론에서 두 번째 기름을 부음을 받고 유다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거의 칠 년 반 동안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에 나라는 상당히 혼란했죠. 사울의 계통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고 어쩌면 두 갈래로 나누어진 그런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년 반이 지나고 나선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계통에 있는 사람들을 다 용납해가지고 통일 왕국을 이루게 되죠. 그래서 약 칠 년 반 이후에는 예루살렘을 도읍지로 삼고 거기 가서 다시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서의 기름 부음을 받게 되는 것이 사무엘하 오 장에 나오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통일 왕국을 다윗은 이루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었다라고, 그리고 그가 죽고 나서 칠십 세 정도 그렇게 죽은 것으로 기록되고 있는데, 그리고 솔로몬에게 그의 왕위를 양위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게 되는 것을 봅니다. 두 왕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왕의 공통점은 그들이 어떻게 정치를 했든지 간에 다 하나님이 세우셨던 왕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권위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함부로 누가 넘볼 수 없는 권세요 권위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왕 다 그래도 사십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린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재위할 동안에는 적들과의 싸움에서 무패 행진을 했던 왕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울은 마지막 전투에서, 블레셋 전투에서 전사하는, 대패하는 그런 모양이 되었지만은 그가 재위할 동안에는 어떤 대적들하고도 싸운다 할지라도 지금 승승장구해 가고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지켜왔던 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도 백전백승하는 그런 장군이었고 그런 왕으로서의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죠. 무패 전적을 가지고 있는 두 명의 왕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이스라엘의 왕조를 건설하는 일에 기초를 낳았다라는 것으로 공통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공통점도 있지만 그러나 두 왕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왕의 차이점을 도표로 바라보면은 사울과 다윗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사울은 어쩌면은 하나님 없는 왕으로서의 사십 년 재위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선지자들이나 제사장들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기름 부음을 받은 다른 또 선지자가 있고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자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왕권을 가지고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고 어쩌면은 제사장들을 학살하는 일을, 이런 일들까지도 자행해 갔죠. 그러므로 그에게는 하나님이 없는 왕이다라고 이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그는 일찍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모양이 되고야 맙니다. 버림받았다 할지라도 사십 년간 왕이 있었다고 하지만은 내면적으로 의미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의 특성으로 바라볼 때는 이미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자로서 그저 세상 왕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모양으로 사십 년간 재위했을 뿐이다. 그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모신 왕이다. 전체적인 모습에서도 평가되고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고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셨고 그리고 초지일관 끝날 때까지 그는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자신의 몸을 사리지 아니하고 그렇게 헌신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가 어떤 경고를 하고 책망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는 말씀으로 그는 겸허하게 받고 회개할 줄 알았고 엎드릴 줄 알았고 선지자의 경고에 선지자의 지적 앞에 그는 그를 겸손하게 그것을 수용하는 자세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나 또한 선지자들을 존대했다는 것이죠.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 다윗의 통치 원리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므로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되었고 그리고 솔로몬의 왕국이 탄생되게 하는데 그만한 역할을 해왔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에까지도 다윗의 왕국, 다윗이라는 사람을 성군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그의 어떤 다른 수치스러운 모습들도 많이 있다고 하지만 전체적인 모습에서 정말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이렇게 평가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윗과 사울이 동시대에 이렇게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사십 년간 왕위에 그렇게 권세를 누리며 살아왔다 할지라도 그 내용적인 모습에서는 판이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이런 인정을 받을 수 있었겠는가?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로 그는 초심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울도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막내 지파를 할 수 있는 베냐민 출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편에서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지도자로 삼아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처음부터 아주 겸손한 자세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가 지금 이 년도 되지 못하여서 제사법을 어겨버리는 이런 일들까지도 자행하고 어쩌면은 하나님도 없는 것처럼 자기가 최고의 권세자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왔던 사울이었다라고 본다라면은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초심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늘 노래하며 시를 읊는 그런 내용 속에서 나는 베들레헴 들녘에서 양을 치던 사람이었는데 아비의 양을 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를 귀여워해 주시고 눈여겨보시고 나를 거기서 불러주셨다. 그래서 나는 목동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신 것에 대해서 늘 생각하고 늘 감사했습니다. 나는 그런 자였는데 어찌 하나님이 내게 이런 은혜를 베푸셔서 이런 영광을 누리게 하시는가. 왕이 되어 있으면서 사십 년간 왕이 있으면서도 늘 자신은 그 초심을 가슴에 품고 그것 때문에서라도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늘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늘 초심을, 초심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초심은 하나님 심어주시는 것은 너희들은 애굽 땅 종되었던 곳이었다. 종된 자들이었다. 그럼 거기서 내가 너희들을 구속해냈다. 이것을 잊지 말아라. 그것을 잊어버리는 순간에 그들은 방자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게 되어버려 있고 하나님 앞에 진노를 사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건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에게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너희들을 이끌어낸 나 여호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초심을 자꾸 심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민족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그랬던 것처럼 다윗으로 바라볼 때는 자기가 베들레헴 들녘의 초장에서 그렇게 양들의 털을 묻혀가면서 냄새 묻혀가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이라도 이렇게 세워주셨는가, 늘 거기에 대한 감사한 마음, 늘 그 초심을 잃지 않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이다 보니까 어쩌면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다 이렇게 평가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성도들이 가져야 될 초심이 무엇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십자가의 감격이 있는가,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으심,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에 대해서 내가 그 구속의 감격, 그것이 내게서 사라져버리고 예수님의 피 흘리심에 대해서 나와 직접 관련, 관련시켜지지 아니하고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는 우리는 주님의 고난과 상관없는, 구속과 상관없는 그저 직분에, 그리고 그저 명예에, 그저 가지고 있는 권세의 권위에 그게 도취돼 가지고 하나님도 없는 아나무인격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우려해 가야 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런 우려가 있고 누구든지 그런 위험과 유혹과 그런 죄에 범할 수가 있고 누구든지 명예욕과 욕심과 교만에 빠질 수 있는 함정을 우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잘못하면 실족하게 되어져 있고 조금만 잘못하면은 주님의 구속도 없고 내가 언제 어떤 그런 사람인가 신분의식도 없고 초심도 없어버리고 아나무인격으로 하나님도 무시하며 살아가는, 결국은 사울과 같은 그런 모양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똑같은 명칭, 어쩌면 목사요 장로란 직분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도 어떤 사람은 사울같이 사십 년간 자기의 생애 동안에 그 직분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쩌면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똑같은 명칭을 가지고 똑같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 할지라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늘 그 구속의 은혜, 초심을 잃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과연 지금까지 어떤 모양새로 지금도 그 자리를 지켜가고 있는가, 그 이름을 내가 듣고 살아가고 있는가. 과연 사람들에게 볼 때는 사울도 걸출한 왕이었습니다. 다윗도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세상 왕적인 그런 기준으로 바라본다면 사울도 흠잡을 데 없는 왕이었습니다.
그럼 과연 하나님이 세우셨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는 그들에게 주어지는 점수는 파기 아니게 달라지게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결국 주님 앞에 섰을 때도 어떻게 평가받을 것인가, 정말로 잘했다 칭찬받을 것인가를 우리는 늘 고민하며 생각하며 감당해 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우리 장로님, 우리 성도 여러분, 직분의 출처와 권위는 오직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늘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것이라도 세우셨다는 것을 우리는 늘 의식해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서는 영원한 기업이며 그것은 생명보다 귀하다. 그렇습니다. 내 인생보다 귀한 것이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천사도 흠모할 직분이라는 것을 알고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교회법상 칠십 세가 되면 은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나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죽을 때까지 내가 주님 앞에 이 귀한 직분을 내가 부끄러움 없이 지켜가리라. 늘 그런 자세 우리는 감당해 가야 할 것입니다. 늘 끝까지 겸손과 온유의 자세로 섬겨가야 될 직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대우받고 명예를 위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섬김의 리더십을 우리는 발휘해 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잘하였도다라고 칭찬받을 것을 우리는 소망하며 거기에 부끄럽지 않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어진 직분에 따라서, 사명에 따라서 사회적이든 교계적이든 가정적이든 모든 모습에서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기에 합당한 그 아름다운 직분의 사명을 감당해 가시는 우리 모든 회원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나라에 두 명의 왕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사울은 일찌감치 버림을 당하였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로서 다윗을 그렇게 준비하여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그렇게 계획하시며 귀한 생명을 그렇게 인도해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옛날 다윗이 있었던 것처럼 이 시대에 또 그러한 인물들을 하나님이 찾으시고 저희들을 귀한 교회에 하나님의 이 시대에 사명자로 부르신 줄 믿사오니 주님 앞에 세움 받은 자로서 초심을 잃지 아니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온유와 겸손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이 직분과 사명을 감당해 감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잘했다 칭찬받기 합당한 우리 모든 이들을 되게 해 주옵소서. 장로의 앞길과 하는 역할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